오나 밥 먹자. 아유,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잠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오늘은요 냉면, 냉면 준비했습니다. 냉면을 준비했어요. 어, 참기름, 참기름도 넣어야 된다. 하고 수저 하고, 어, 손 끈적거린다. 오나 이리 와. 와, 김만두 하고요. 물만두를 쪘어요. 아우, 또 시작이다. 이거 혼달라고. 조용해. 여러분, 비빔냉면 해볼게요. 비빔냉면 해볼게요. 어. 또 장갑을 하나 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저기 하니까. 아우 더워. 그래서 선풍기를 틀었어요, 여러분. 아우 워낙 더워갖고. 그냥은 안 더운데 움직이면 더워요. 그래서 아, 선풍기를 틀었습니다. 하고 여러분 여기다가 음, 비빔냉면이라도 이거 좀 넣을게요. 음, 손 잘라. 어휴. 하고요. 음, 그다음에 아, 이걸 넣고 오이, 오이 좀 넣을게요. 됐죠, 여러분? 하고 그 다음에 육수, 육수를 여기요, 육수, 육수하고요. 그 다음에 계란, 계란 여러분 오늘은 가위로 잘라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음, 그 다음에 깨 좀 뿌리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다대기를 넣어야죠. 다대기. 다대기를 그리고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예. 면을 여러분 하나 반을 삶았어요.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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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을 예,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 육수를 좀 넣겠습니다. 우와. 음. 이렇게 하고 비벼볼게요. 어, 어. 그래도 계란을 하나 음, 음. 이거 먹고요. 음, 음, 음. 이거를 노른자 줘야겠다. 음, 음. 야, 이거 십팔 년 다대기 여러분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하고, 음. 선풍기를 여러분 틀었더니 아유, 좀 이쪽으로 틀어야 되겠네. 잠깐만요. 선풍기를요 이쪽 틀었어요. 어우, 워낙에 더워. 저는 네, 됐어요. 어, 아우 시원하다. 이제 선풍기 틀어야 돼요 여러분. 어. 제가 선풍기 칠월달이나 트는 사람인데 여러분. 어, 왜 이렇게 더위를 타요? 더 더워지고. 에이 참나 이 새끼가. 어디서 털어 얘는. 엄마 먹는데. 어디 먹어볼게요. 간이 맞아요 여러분. 더 넣으면은 짤 것 같은데요. 오나 가만히 있거라. 또 정신 빼냐. 음. 음. <clears throat> 면은 여러분 칡라면이에요. 아, 만두도 음, 먹어볼게요.
손으로. 음. 음. 어우, 살 것 같다. 선풍기 떴더니 여러분 시원해요. 진작 틀을 거를. 맨날 여러분 저는 칠월달에 틀어요. 근데 올해 별나게 덥네요. 아, 여러분 비도 얼마나 올래나? 그죠? 음. 운이, 운이 오늘 어신 갔다 왔어요, 여러분. 음, 음, 맛있다. 맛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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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아유, 이제 좀 살 것 같네. 천천히 먹어라. <laughs> 난리 났다. 만두를, 어, 응. 그만 먹어. 어, 하나 먹어, 나. 어, 모른다. 음. 아, 여러분 선풍기 되니까 살 것 같아요. 아무 생각도 안 나네요. 어. 음. 어, 자, 여러분 오늘요 비 그치고 한 두 시나 갔거든요, 어싱을요. 근데 어떤 분이, 여자분이 어싱 하고 오시, 맨발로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반가워서 이제 같이 말하다 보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가 어싱은 어떤 계기로 하게 되셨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분은, 어, 그분도 나이가 뭐 저랑 비슷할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계기가요, 무릎에요, 여러분 통증이 있어갖고, 음, 그 뭐죠? 진통제 주사, 뼈주사 같은 거 그걸 맞았었대요, 주기적으로. 그래, 작년, 작년, 근데 작년, 저하고 비슷하게 됐더라고. 일 년 정도 됐더라고. 오월 달에부터 시작되니까요. 그랬는데 뼈주사를 이제 안 맞, 안 맞으신대요. 무릎이 안 아프대요. 어싱한 후로. 일 년 됐대요. 네. 그래서 어싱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통증주사, 여러분 일명 통증주사라잖아요. 뼈주사 엄청 아프잖아요, 맞을 때. 저는 안 맞아봤거든. 근데 얘기는 들어봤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니까요. 너무 아파갖고 뼈주사를 이렇게 맞고 댕겼었는데 어싱한 뒤로 음, 테레비 방송에 나오는데 그래서 다음날부터 하게 됐는데 무릎 통증이 없어졌대요. 그래서 지금 뼈주사를 아예 안 맞으신대요. 여러분 그만큼 어싱이 효과가 있습니다. 하실 분들은 하세요. 자세히 알아보시고.
제가 보면은 제 주위에 어, 언니, 언니들, 언니분들 뼈주사 맞는 분들 내 몇 번 얘기 들었었거든요, 옛날에. 음. 근데 그분도 이제 그런 주사 맞았대요. 근데 안 아프대요. 안 아프셔갖고 뼈주사 안 맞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분도 어싱의 이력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여러분도 뭐 제 말만 듣고는 하실, 하실 분들은 아니겠지만은 그렇게 저는 어싱한 후로 음, 직장 항암 그거 있잖아요. 그 부작용 같은 것도 발바닥 아프고 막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지고 아무튼 간에 여기저기 많이 좋아졌어요. 어싱 안 했으면 여러분 <laughs> 아예 방송도 못했을걸요, 아파하고. 그 수술 부작용이랑 항암 부작용이 엄청나요. 근데 제가 이렇게 버티고 살 수 있는 게 저는 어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싱은 맨날 해요. 진짜 데스, 뭐 별 특별한 일 아니면. 음, 음, 배불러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혹시 어디 아프시고 혹시 어싱 궁금하시면 네이버나 뭐 유튜브 쳐보면 어싱에 대해 나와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참 몸에 좋습니다. 근데 맨발로 하는 게 만만치는 않아요. 근데 어차피 사는 인생 아픈 거보다 건강하게 살면 좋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건강검진 꼭 하시고 어싱하시고 <laughs> 운동하시고 하세요. 꼭 어싱만이 아니라, 음, 하루에 한 번씩 운동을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찾으셔갖고 뭐 삼십 분 이상만 하면 된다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건강하시게 운동도 하세요. <laughs> 제가 그럴 말할 형편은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한테 얘기하다 보니 어싱 얘기하다 보니까 어싱 그런 얘기가 나왔네요.
아, 여러분 얘기하다 보니까 다 먹었네요. 음. 여러분 선풍기 소리가 엄청 크네요. 야, 음. 아, 배불러. 음. 난 뭔 소리가 했네. 음. 국물. 아. 음. 여러분 오늘 아우 칡냉면 저번에 사다 놓은 거 있었거든요. 그 칡냉면 하나 반 해갖고 이거 물만두 쪄가지고 여러분 비빔냉면인지 <laughs> 중간이에요. 그죠? 물냉면도 아니고 비빔냉면도 아니고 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하나도 안 더워요. <laughs> 진작에 선풍기 꺼낼 걸. 그죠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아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아우 잘 먹었습니다. 아우 배불러. 아우 배불러. 여러분 굿나잇.